완연한 가을 날씨에 바깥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가을을 맞은 전국 사찰이 재미있는 볼거리는 물론 오감을 자극하는 건강한 사찰 음식을 주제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합니다. 사찰 음식과 함께해서 더 좋은 10월의 산사여행, 장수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유난히 짧게 느껴지는 가을. 눈과 귀는 물론 입까지 즐거운 사찰 음식 행사가 전국 각지에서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수원 봉영사가 오늘부터 1박 2일간 봉영사 세계 사찰음식 대향연을 진행합니다. 세계 사찰음식 경연대회를 시작으로 선재 스님의 사찰음식 강연, 전시, 음악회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집니다. 서산 부석사는 내일 하루 산사음악회 사찰음식을 만나다를 통해 시와 무용, 국악과 가요는 물론 사찰음식을 직접 만들고 맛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울진 불영사는 오는 11일 사찰음식 문화향연과 산사음악회로 아름다운 가을 산사의 문을 활짝 열 예정입니다. 통도사는 연잎과 밤을 이용한 쌀과자 체험과 시식 행사를, 금선암은 지역 소외계층과 함께하는 사찰음식 체험전을 진행합니다. 신륵사는 청소년 나옹문화예술제와 연계해 청소년을 위한 약선 요리를 선보입니다. 서악사는 지역 청소년과 함께하는 웰빙 사찰음식 체험 한마당을, 정각사는 밀양 지역 외국인 노동자와 다문화 가정과 함께 사찰 요리 동동촉촉을 진행합니다. 이외에도 오는 23일부터 26일까지 완주 송광사에서는 전주 비빔밥 축제와 연계한 아름다운 연음식 체험 행사가, 10월 25일, 26일에는 사천 다솔사에서 사찰음식 전시와 강의가 함께하는 가을 산빛 가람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족, 연인과 함께 산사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전통 사찰음식으로 풍성한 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BTN 뉴스 장수정입니다.